우리가 이제 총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번 주 거. 자, 그 마지막으로 우리가 시장 이제 시장의 음, 수요 공급 이론을 공부를 하면서 시장의 균형의 개념에 배웠어요. 그래서 균형에 대해서는 항상 시험 문제가 계산 문제가 한 문제가 꼭 나와요. 그리고 나서 또 균형이 이동하는 거 관련된 지문형 문제가 나오는데 계산 문제에서는 이런 거죠. 이제 수요함수, 공급함수를 딱 주고 나서 구체적으로 균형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균형 수량이 어떻게 되느냐 하는 거 계산해 보세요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계산하는 절차는 뭐 정해져 있으니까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이제 방정식, 일 차 방정식의 답을 구하는 거죠. 그래서 백, 이거 왼쪽으로 균형은 수요함수 큐디와 큐에스 공급이 서로 일치한다라는 거, 그 조건에 의해서 어, 이항 정리를 통해서 각각 구하게 됩니다. 이거는 우리 다음 주에 자세하게 또 한번 할 거고요. 이건 이제 이런 식의 문제가 나온다라는 거 한번 봐주시고, 네, 그림은, 그림을 그리면 된다라는 거고요. 예, 다음 주에 오시기 전에는 꼭 이거 읽어봐야 되겠죠? 이 주, 일 주차 마지막에 예, 수요 공급 이론 있고요. 또 이 주차 또 핵심 노트도 있으니까 읽고 오시고. 자, 우리, 어, 핵심 그 계산 문제 익힘장에 따르면 계산 연습 기초가 있어요. 저 균형량, 균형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여기 계산 연습 기초를 할 줄 알아셔야 되니까 계산문 익힘장의 초반 파트를 또 공부를 하시고, 네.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죠. 자, 삼십일 회 이런 문제가 나왔어요. 삼십일 회 이제 나온 문제는 뭐냐? 수요함수가 이렇게 주어졌어요. 수요함수 주어졌어요. 어떻게 해요? 수요함수는 육백 빼기 이분의 삼 피입니다. 여기 오피스텔을 이래요. 오피스텔. 오피스텔의 수요량은 오피스텔 가격에 어떤 관계를 갖고 있다는 거죠. 수식적인 관계. 그럼 여기다가 이거 만약에 오피스텔이 이백이래요. 그럼 여기다가 곱하기 이백 하는 거죠. P 대신에. 그럼 P, Q 값은 얼마가 나와요? 이분의 삼 곱하기 삼이니까 백, 삼백. 이건 삼백이 되고 육백에서 삼백을 빼니까 이백 이렇게 나오겠네요. 맞나요? 아, 삼백, 삼백 나오겠네요. 그러면 P하고 Q하고 곱한 것을 총 매출이라고 얘기하는데 분양업자, 분양업자, 분양가격하고 그 다음에 양이 정해져 있으니까 팔아, 몇 개 팔았는지가 정해지니까 두 개를 곱하면 매출액이 나오겠죠. 분양업자의 매출액.
어, 내가 설렁탕집 하, 하고 있어요. 설렁탕 한 그릇 가격이 결정냈어요. 그날 몇, 몇 개를 팔았어요. 몇 그릇 팔았어요. 합치면, 곱하면 뭐가 돼요? 설렁탕 집의 총 매출액이 나오는 거죠. 분양 수입 똑같아요. 한 오피스텔당 얼마 정해졌어요. 그랬더니 그거에 따라서 수요량이 정해져요. 두 개 곱하면 뭐가 돼요? 오피스텔 분양업자의 총 수입이 나오는 거죠. 음. 총 수입이 가장 클 때, 그때 가격은 얼마인가요? 음. 이백, 백팔십만 원 할 때, 백구십만 원 할 때, 이백만 원 할 때, 이백십만 원 할 때, 이백이십만 원 할 때, 각각 여기다가 집어넣어가지고 이거 계산하라는 얘기인 거죠. 네. 어, 그게 삼십일 회 실제로 나온 기출 문제입니다. 네. 자, 실제로 이제 문제 구체적으로 가볼게요. 예, 우리 이제 일 교시 때부터 배운 게 있으니까 지금 삼십사 회는 우리가 지난 삼월, 사월 과정에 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우리 이제 첫째 주니까 삼십사 회 문제를 한번 볼게요. 자, 부동산 개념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틀린 것이래요. 항상 이렇게 문제를 풀 때 이렇게 틀린 거 나왔으면 X 이렇게 표시를 하세요. 그리고 나서 문제를 풀어가는 게 편합니다. 우리 필수서에 있습니다. 삼십사 회 문제는 민법상 부동산은 협의의 부동산이라고 했어요. 토지 및 그 정착물이다. 맞나요? 맞죠? 네, 맞는 얘기. 근데 정답은 틀린 거 고르라고 했어. 그러니까 일 번이 정답은 아니죠. 이 번 경제적 측면의 부동산은 경제 나왔으니까 우리가 용어상 경제와 관련된 용어를 골라야죠. 예, 수익성, 수급 조절, 수급 조절, 시장 정보 다 경제와 시장과 관련된 거예요? 맞죠? 네, 맞는 얘기다. 네, 우리 수, 수업 시간에 어떤 거 했었어요? 소, 뭐, 상품이냐, 소비재냐, 자산이냐, 이런, 이런 단어들, 이런 거 다 경제와 관련된 단어였었잖아요. 경제적 측면의 부동산. 그 다음에 생산 요소까지. 물리적 측면의 부동산, 법경기에서 물리적 부동산에는 위치, 자연, 공간, 환경 네 가지 기억하자고 그랬어요. 그렇죠? 그런데 생산 요소, 자산은 뭐예요? 어디에 속한다? 법경기 중에서 경제적 측면의 부동산이니까 틀렸네요. 틀렸다. 따라서 틀린 거 정답으로서 삼 번 마킹을 해줘야죠. 네네. 이렇게 틀린 거 찾아놓고 정답은 옳은 거 이렇게 쓰는 사람도 많아요. 정신 차려야 돼. 사 번 등기 등록 공시 방법을 갖춘다. 그러면 실제로 토지하고 부동산 아니어도 그것도 준부동산 된다고 그랬죠. 준하여 취급되는 동산은 준부동산 맞나요? 예, 등기 등록 어떤 게 있었어요? 자동차, 항공기, 선박, 그 다음에 중장비, 또 공업재, 광업재단, 공장재단, 등기된 임목. 음.
그 다음 오 번 공간적 측면의 부동산에는 지하도, 지하, 지표도, 공중 공간까지 내 소유권이 미친다. 그렇죠? 네. 따라서 정답은 삼 번. 삼 번입니다. 자, 다음 삼십사 번, 삼십사 회 때 총론에서는 세 문제가 나온다고 그랬어요. 무조건 나온다고 그랬죠. 토지 관련 용어. 네. 보세요. 소유권이 인정되지 않는 바다와 육지 사이 해변 토지, 물가 토지, 이거 바닷가 토지 뭐라고 했어요? 예, 기억나야 됩니다. 이거 빈지. 예, 물가 빈자라고 했어요. 그렇죠? 빈지. 그 다음 택지 경계와 인접된 경사면의 토지 보자마자 소유권은 인정되지만 실익이 없는 법지. 그 다음 택지 지역 내에서, 내에서 공업지역이 상업지역으로 내에서 움직이는 거니까, 분류 내에서 움직이는 거니까 이행지 나와야죠. 그 다음 리을은 임농택 분류 상호 간에 나왔으니까 예, 이거는 후보지다. 네, 삼십사 회에 나오는 게 기본이에요. 기본. 기본이고 너무 반복적으로 많이 나왔어. 이건 그냥 맞추라고 주는 문제니까 꼭 맞춰야 되는 문제입니다. 네, 여기서 틀리면 맞출 게 없어요. 네. 빈지, 법지, 이행지, 후보지. 사 번 골라야죠. 그 다음 세 문제 중에 마지막 문제, 토지의 특성. 이것도 무조건 나온다 그랬어요. 네, 틀린 것은 용도의 다양성으로 인해 두 개 이상의 용도와 동시에 경합할 수 없고 용도의 전환, 합병, 분할이 어렵다? 용도의 다양성과 어, 경제적 공급 다른 거로 전용해서 쓸 수 있다고 그랬죠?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인문학적 특성, 용도의 다양성 틀렸다. 그러면 일 번이 정답이네요. 네, 쉽게 이제 어, 뭐 맞추라고 또 일 번에다가 정답을 넣었으니까 얼마나 좋아. 착한 문제네. 착한 문제. 출제자가. 이 번 부증성 나왔어요. 토지의 특성, 물리적 특성 어떤 게 있었습니까? 다섯 개 무조건 외우자 그랬어요. 부부, 연계, 인. 부부가 연계라고 그랬어요. 부부, 연계, 인. 그 중에 첫 번째 거 부증성 늘어나지 않으니까 토지의 물리적 공급이 어렵다. 맞죠? 그래서 공급 곡선은 수직이다. 단기에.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늘어나지 않으니까 어떻게 써야 돼? 집약적으로 사용해야 되겠죠. 당연한 얘기. 네. 삼 번 부동성 움직이지 않는데요. 움직이지 않으니까 주위 환경 변화에 따른 외부 효과 나온다고 그랬잖아요. 생태공원, 그 다음에 쓰레기 매립장, 예, 설명드렸었죠. 생태공원 정의 외부 효과, 그 다음 쓰레기 매립장 부의 외부 효과. 이거는 인접성하고도 관련을 갖는다.
여기 인접성으로 나와도 맞죠? 예. 영속성으로 인해 부부 연계인 영속성, 그 다음에 사용수익, 처분수익 된다, 임대차 시장 발전되는 운이다, 소모가 된다, 안 된다, 소모 안 되니까 감가상각도 안, 적용이 안 된다, 소모를 전제로 하는 재생산 이론과 물리적 감가상각이 적용되지 않는다. 어, 맞네요. 그 다음 오 번 개별성, 개별성 다 다르다. 서울 광진구 래미안, 청담동 래미안, 제주도 래미안 다 다르다. 다른 부동산이다. 예, 일 층의 래미안, 이 층의 래미안 다 다르다. 완전한 다 다르니까 대체관계가 제약이 됩니다. 바꿀 수가 없다는, 나는 꼭 저 집이 꼭 필요한데 다른 놈 바꿀 수 있다? 안 된다라는 얘기죠. 제약된다. 대, 개별성 때문에 제약이 된다. 예, 내용은 뭐 어렵지 않고 그런다 매년 나온다는 게 중요하니까 너무너무 중요한, 쉽게 맞출 수 있는 거니까 꼭 맞춰요. 부부 연계인, 그 다음에 문, 인문학적 특성에는 뭐가 있었어요? 조금 전에 나왔듯이 용도의 다양성, 분할 합병의 가능성, 또 위치의 가변성. 예, 김포 신도시 생각해보자 그랬죠? 서울시로 편입된대. 예, 그러면 완전히 다른 동네 된다. 자, 이십구 회부터 보겠습니다. 자, 갖고 계신 프린트물, 프린트물에 나눠드렸죠. 네. 우리나라에서 부동산과 소유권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음, 일 번, 토지 소유자는 법률 범위 내에서 토지를 사용, 수익, 처분할 권리가 있죠. 이건 민법에서 규정하고 있죠. 네, 사용, 수익 합쳐서 용익. 음. 그 다음 이 번, 민법에서 부동산이란 토지와 그 정착물을 말한다. 맞죠? 음. 토지의 소유권은 정당한 이 범위 내에서 토지 상하에 미친다. 그렇죠? 일정 부분 어, 공중권, 일정 부분 지하권까지 다 지표권과 더불어 네, 내 소유권에 미치고, 소, 토지의 소유권의 공시 방법은, 공시라는 건 내 소유권을 내가 소유자입니다 라고 전 세계 사람한테 알리는 방법이죠. 그 알리는 것을 어떤 토, 부동산은 무슨 방법을 통해서? 등기. 예. 그래서 자기 집 등기부 등본 띄워보는 게 가장 우선입니다. 예, 등기. 그 다음 토지의 정착물 중 토지와 독립된 물건으로 취급되는 것은 없다. 맞아요? 틀려요? 틀렸죠? 예, 정착물은 어떻게 나눈다? 독립정착물과 종속정착물로 나눕니다. 독립정착물이라는 토지와 별개의 부동산으로서 건물, 등기된 임목. 그렇죠? 네. 그러나 종속정착물은 토지의 일부로, 어, 일부로서 이해되는 그런 어, 정착물, 교량, 담장, 단양생식물, 어, 터널, 네. 줄줄이 나오시네. <laughs> 좋아요. 아주 그렇게 나와야 됩니다. 종속 정착물. 그 다음에 이거와 더불어 또 별개의 물건 생각해야죠. 동산도 있다. 동산. 여기는 이건 완전히 별개의 동산, 동산. 우리 뭐 휴대폰. 여기 우리가 헷갈리는 것, 여기 동산에 들어가는 것, 가식 중인 수목, 판잣집. 이런 거죠.
어렵지 않아요. 총론의 문제는 꼭 맞춰야 됩니다. 부동산 개념에 관한 설명. 개념 나왔으니까 우리는 뭐부터 써놓고 법, 경기, 법, 경기. 옳은 것만 짜진 것. 자, 여기 봤더니 경제적 개념 묶고 물리적 개념, 기술적 개념 묶으라 했잖아. 그럼 경제적 개념은 경제에 관련된 용어 어떤 거? 자본 맞아요? 맞아요. 소비재 맞아요? 맞아요. 공간은 경제와 상관없죠. 생산요소 맞죠? 예, 자연, 자산. 아, 그러니까 기역, 니은, 리을, 비읍. 기역, 니은, 리을, 비읍. 그 다음에 기술적 관련한 건 공간, 또 자연, 위치, 환경 그거잖아요. 디귿, 미음, 시옷. 디귿, 미음, 시옷. 어, 답은 이 번. 어. 아, 난이도가 뭐 상당하죠. 예. 난, 우리 시험 난이도가 상당합니다. 자, 토지 관련 용어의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이십구 회입니다. 토지 관련 용어 매년 붙박이로 나온다 그랬어요. 자, 택지는 주거용, 상업용, 공업용 용도로 이용되고 있거나 해당 용도로 이용될 목적으로 조성된 토지를 말한다. 맞죠? 주, 상, 공, 택지. 어, 대지는 주, 상. 어, 건부지는 주상공 플러스 알파. 그렇죠? 모든 것의 바닥 토지는 부지. 니은, 획지는, 획지는, 필지는 토지의 단위고, 획지는 같은 가격대에 있는 필지를 묶어놓은 거죠. 어, 용도상 불가분의 관계에 있는 이 필지는 일단의 토지를 말한다. 맞아요? 틀려요? 틀렸죠? 예, 용도상으로 묶인 토지가 아니라 가격, 경제적 가치가 동일한 그러한 일단의 토지를 말한지, 예, 불가분의, 용도상 불가분의 관계, 이거 아니다. 이같이 이 우리 총론 쪽 파트의 문제는 쉬워요. 쉽다 보니까 그럴듯하게 막 섞어 놓는다. 그래서 일부분은 맞고 일부분은 틀린 문장이 되게 많아요. 이거 자세하게 봐야 돼. 쉬운 문장일수록. 디귿, 표본지는 시가의 공시를 위해 가치 형성이 같거나 유사하다고 인정되는 일단의 토지 중에 선정된 토지를 말한다. 맞아요? 틀려요? 뭐가 틀렸습니까? 어떤 게 틀렸어요?
같거나 유사하다고 했어요.
네?
유사하다고.
아니죠. 여기서 틀린 거는 표본지가 틀렸잖아. 표준지지. <laughs> 이렇게 이렇게 말장난 같은데도 그거 글자 하나 바꿔놓고, 예, 잘 안 보여요. 시험에 볼 때 우리가 막 그날 시험이다 보니까 긴장하게 되잖아. 막 그러다 보니까, 예, 잘 안 보여. 표준지인지 표본지인지 이게 그냥 훅 지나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총론 파트의 문제는 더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글자 하나 차이로, 예, 장, 말장난 같은데도 표준지입니다. 리을은 뭐가 틀렸나요? 뭐가 맞았나요? 틀렸나요? 임농택 상호 간에 나왔으니까 어, 이행지가 아니라 후보지다. 예, 헷갈려. 상호 간에 나왔으면 후보지라고 했어요. 음. 그러니까 정답은 기역만이 정답이겠네요. 네.
니은, 니은은 틀렸어요. 이거, 이거, 이거 표시 잘못됐습니다. 니은 틀렸습니다. 기역만 답입니다. 삼십 번 토지의 이용 목적과 활동에 따른 토지에 관련된 토지 용어네요. 옳은 것을 찾으래요. 삼십 회도 이십구 회도 계속 나오죠. 부지, 부지는 모든 것의 바닥이 되는 토지라고 그랬어요. 그죠? 건부지 중 건물을 제외하고 남은 부분의 토지로 건축 법령에 의한 건폐율 제한으로 인해 필지 내에 비어있는 토지를 말한다. 맞아요? 틀려요? 틀리죠? 이렇게 건축 법령, 공법에 의해서 제한받아서 비워둔 땅, 그거를 우리는 공지, 공지라고 예, 수업에 공부를 했고요. 공지. 자, 대지는 공간정보 구축 관리 관한 법령, 지적법이죠. 부동산 등기 법령에서 하나의 등록 단위다. 등록 단위 얘기하는 거는 필지, 주소, 지번이 붙어 있는 토지. 그 다음 빈지. 빈지는 어, 또 나왔네요. 네, 바닷가 토지, 물가, 물가 빈자. 근데 여기 봤더니 과거에는 소유권이 인정되는 전답이었으나 지반이 절토가 되어 무너져 버린 토지로 바다나 하천으로 변한 토지. 맞아요? 아니죠. 이거는 그게 아니라 이, 이거 얘기하는 토지는 어떤 토지를 얘기해? 잠기면 어떤 소리가 난다고 그랬어? 어, 포락지. 포로락 소리가 나니까 그렇게 외우자. 포락지지 빈지가 아니죠. 예, 빈, 포락지는 언제? 어, 우리 저기 한여름에 어, 태풍 오고 그래서 넘쳐가지고 하천이 넘쳐서 잠겨버렸다. 그 잠긴 땅을 포락지. 빈지는 해변가 토지를 얘기한다고 그랬어요. 해수욕장 같은 거 쓰는 토지. 다음 포락지. 포락지 왜 나왔네요. 소유권이 인정되지 않는 바다와 육지 사이 해변 토지. 이게 빈지죠. 서로 이렇게 바꿔서 교차해서 지문을 냈네요. 예, 사 번 틀리죠. 그럼 답은 오 번이겠네. 소지. 소지는 모든 반도체 소재. 그죠? 재료가 되는 땅, 원형 그대로의 땅, 개발되기 전의 땅, 개발되기 이전의 자연상태 그대로의 토지를 말한다. 맞죠? 네. 맞습니다. 토지 관련 용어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삼십일 회도 나왔어요. 이십구 회, 삼십 회, 삼십일 회, 삼십이 회, 삼십사 회, 사, 계속 나옵니다. 획지는, 획지 또 나왔네요. 획지. 지번이 붙어있는 등록 단위예요? 아니죠. 이거는 필지. 획지는 뭐라고요? 가격대가 동일한 일단의 토지. 그죠? 후보지는 임농택 내에서 틀렸네요. 임농택 뭐가 나와야 돼? 상호 간에 나와야 된다 그랬어요. 상호 간에. 네. 농지, 전답 과수원이 신도시 돼서 택지로 바뀐다. 어, 공업용지로 바뀐다. 그럴 때 후보지 얘기하는 거고요. 나지는 다 헐벗었다. 그쵸? 헐벗었는데 뭐가 없다? 일단 건물이 없다. 정착물이 없다. 맞네? 그런데 거기서 공법상 제한, 사법상 제한이 다 없다라고 돼 있는데 이거 틀렸죠? 공법상 제한은 모든 토지는 공법상 제한을 받으니까 없던 게 없어야 된다. 사법상 제한이 없는 토지를 말하는 것이지 공법상 제한 토지는 제한은 어느 토지도 다 공법상 제한을 받고 있다.
공법상 제한, 어떤 제한을 받고 있나요? 용도 지역 지구제에 따라서 용도, 높이, 건폐율, 그 다음에 용적률 네 가지가 규제를 받고 있다고 그랬잖아요. 음. 사 번 부지는 자연상태 그대로의 토지를 말한다. 틀렸네요. 조금 전에 우리가 공부했잖아. 소지. 자연 그 상태의 토지. 오 번 포락지는 물에 침식이 되어 수면 밑으로 가라앉은 땅. 맞네요. 오 번 포로락. 얼마나 쉬워요. 참 쉽죠? 네. 우리 오늘 공부한 거, 두 시간 공부한 거로 총론 세 개의 문제는 다 맞추셔야 돼요. 네. 일 주차 문제는 지금 더 이상 어렵게 나오지 않아요. 어, 이게 최고 어렵게 나오는 거예요. 총론에서는. 자, 토지의 자연적 특성 중 다음과 다음 설명과 모두 관련이 있는 것은 이십구 회 토지 이용을 집약화시킨다. 집약화 어떤 거랑 있나요? 부부 연계인 중에서 어떤 거랑 매칭시켜야 돼? 부부 연계인 자연적 특성이니까 써놓고, 네. 그 다음에 문, 사회 문화적 특성은 또 뭐가 있었어요? 자연적 특성은 부부 연계인, 문화적 특성은 용도의 다양성, 분화, 합병의 가능성, 그 다음에 위치의 가변성. 네, 이거는 인문학적 특성이라고, 자연적 특성 나왔으니까 부부 연계인 써놓고 시험을 봐야죠. 그럼 집약화 한다 그러면 이 중에 어떤 거야? 부증성, 늘어나지 않으니까. 그렇죠? 종급이 어렵죠. 부증. 누구나 서로 가지려고 서로 경쟁하죠. 네, 부증. 늘어, 새로 만들어질 수가 없기 때문에. 예. 답은 부증성. 그 다음 토지의 자연적 특성 중, 어, 그러니까 이십구 회는 부증성 물어봤고, 또 이십구 회는 또 자연적 특성 또 나왔네. 부부연계인. 그 중에서 어떤 거? 자, 부동산 관리를, 관리의 중요성. 관리니까, 아, 임대소득, 임대소득 나왔으니까 영속성 나와야죠. 예. 장기 투자 소득, 자본이득과 소득이득 나와 있고, 장기 배려, 다 영속성. 영속성과 관련해서 여기서 추가로 어떤 것들 나올 수 있어요? 감가상각 안 된다. 소모를 전제한 재생산 이론 적용 안 된다. 그런 거죠. 네. 영속성. 다음, 표준산업분류상 부동산 관련 서비스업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않는 것이래요. 우리가 어떻게 나눴어요? 어, 부동산업, 그 다음 어, 대분류, 중분류, 부동산업, 세분류, 어, 임, 임대공급업과 서비스업. 그 다음에 임대공급업은 세세분류에서 어떻게 나왔어요? 임개공. 그 다음에 서비스업은 어떻게 나왔어요? 관, 중, 작, 평.
음. 그러면 지금 서비스업은 어떻게 나눠진다고요? 관, 중, 자, 평, 예, 중개자문업, 관리업, 예, 평가업, 투자자문업, 자본업 맞네요. 관리업 맞죠? 주거형, 부동, 비주거형 맞는데 기타 부동산 관리업은 없다고 그랬고, 중개 대리업 맞네요. 네, 개발 공급업 별도로 있다고 그랬죠? 네, 그거는 어디에 속한다? 서비스업이 아니라 개발 공급업에 속한다. 비주거형 부동산 관리업, 음, 있죠. 상가. 예. 이거, 이거 우리 그 주거형 부동산 관리업에 대해서는 자격증이 있나요? 지금 자격증 제도가 있나요? 예, 주택관리사 있죠? 아파트 관리소장 하려면 무조건 어때요? 주택관리사 자격증 따야 돼 있죠? 공인중개사 자격증처럼. 예, 주거형 부동산 관리는 주택관리사. 네, 비주거형은 지금 이거는 국가 공인 자격증은 없지만 사, 사설 저 자격증은 있습니다. 바리스타 같은 것도 다 사설 자격증이잖아요. 그런 식으로 상가 같은 경우에, 예, 상가 혹은 오피스 건물 그런 것들 관리하는 관리사 자격증 따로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항상 선택, 집중, 반복을 시험 때까지는 하셔야 됩니다. 하시면 무조건 합격입니다. 팔 번이 빠졌어요? 팔 번이, 아, 그래요? 그러면은 그건 집에 가서 꼭 숙제로 좀 풀어봐 주시면 되겠네요. 네. 자, 고, 고생 많으셨고요. 예, 지금 이제 집에 가서 다시 꼭 강조드리지만, 하, 노트, 노트를 쭉 한번 읽어보고 기출문제를 풀어보셔야 되는데, 기출문제는 오늘 같이 풀어본 거는 기본이고, 지난 과정 삼, 사월에는 삼십사 회, 삼십삼 회, 삼십이 회 예, 문제가 다 첨부가 되어 있으니까 그 문제를 꼭 다시 풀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 연휴인데 또 나와서 수고 많으셨고요. 힘내서 일주일 동안 파이팅 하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